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정말 한 3개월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지방으로 좀 떠나봅니다. 이미 두 번 정도 갔던 도시고요. 여기가 좀 그래도 가성비 뽑을 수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이번 갈 곳은 부산입니다. 팔사가마. 어우, 마셔, 마셔. 다 마셔라, 이 자식아. 부산은 뭐 많이 가보긴 했지만 거기도 중식이 많이, 이렇게 중식집이 좋은 곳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가볼 만해요. 그리고 차이나타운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가볼 만한 도시입니다. 2박 3일 예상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제 친구인 김 선생님 모시고 같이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선생님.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부산 내려가기 전에 밥 한 끼 먹고 가겠습니다. 저는 몸에 좋은 버거킹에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가지고 김 선생이랑 같이 밥 먹으려고요. 11,500원이라고 해서 야, 되게 비싸다 했는데 잘 나오네. 이 김 선생이 먹는 오므라이스입니다. 잘 나옵니다. 11,500원. 이야, 버거킹 그리고 콜라입니다. 한국 사람이 아주 그냥 딱이죠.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부산 가는 열차에서 먹으려고 또 먹을 거 사왔고요. 간단한 거하고 나초하고 음료수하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커피 사왔고요. 마실 콜라, 부산까지 가면서 마실 콜라, 그리고 나초, 이거 저희 형 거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산 그 크림 도넛, 그거, 이게 크림 도넛이고 이 우유 크림 도넛, 그리고 여기 바닐라, 이게 4,300원이래. 4,300원, 4,300원. <laughs> 예상했던 맛이죠. <laughs> 맛있긴 한데, 야, 4,300원 주고 먹기는 좀 애매하다. 도넛 치곤 부드러운데, 아, 얘네 휴지도 안 넣어줬네? 센스는 어디다 팔아먹은 거야, 이거? 따지러 가야겠는데. 아저씨 차 세워요. <laughs> 나 이거 환불해야겠어. <laughs> 설사. 살사 소스 먹으니까 막 살사가 막 엉덩이에선 설사가. <laughs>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날씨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 부산 와서 우선은 지금 3시 좀 넘었거든요. 그래서 좀 어정쩡해가지고 김선생이 가고 싶어하는 태종대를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갔다 오는 길에 중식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여긴 뭐 하는 곳이죠? 고수라김밥입니다. 고수라김밥. 소떡 소떡입니다. 김선생이 산 소떡 소떡 먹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처음 먹어보는 소떡 소떡. 아니요. 태종대 전망대입니다. 여기가 제일 처음 들어가는 코스고요. 여기가 등대는 이거 다음이 등대인데, 등대는 솔직히 조금 왔다 갔다 귀찮고 여기서도 충분히 볼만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행운의 복주머니? 돈을 내는 건가? 돈을 넣는 거네. 매점이 있어요. 매점. 좀 비싼데 매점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바깥에 보는 거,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2인실입니다. 침대가 하나 늘어났어요. 뭐 구성은 똑같습니다. 중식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 곳은 부산 보수동 쪽에 있는 동화반점입니다.
치킨 사왔습니다. 정성 듬뿍. 그리고 술이에요, 이거. 한 4% 정도 됩니다. 아사히 슈퍼드라이하고 그 다음에 하이네켄. 맞네. 많다. 이거 다 순살인데? 여기다 뿌려야겠다. 그냥 알아서. 오씨, 왜 이렇게 안 뜯어 이거. 휴지 없나? 아, 나 저거 있다. 포시던 호텔 갈 때마다 뿌려오는 물티슈.
어,
<laughs> 맨날 거기서 물티슈 갖고 와가지고 집에 이만큼 있어.
내가 네.
<laughs> 하나씩 챙겨오다 보니까.
자, 아이고, 멋진 부산 여행을 위해서.
멋진 부산 여행을 위해서
네.
그 저기 로또 확인해 봅시다. <laughs> 로또 확인해 보자고.
네?
로또.
로또요? 여기까지 했는데 과연
저는 5,000원 긁었고요. 선생님께서는 15,000원 긁으셨습니다.
저는 아니 총 토탈 2만 원입니다. 2만 원.
아, 2만 원이요? 저는 여기 그 부산역 앞에 있는 뭐 되게 잘 나가는 1등 6번 하고 2등 20번 한 거기서 한번 해봤어요. 자동으로 5,000원. 오늘 로또 1등 기원하는 김 선생님의 뒷모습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제발 1등 돼서 1억만 주세요. 뭐야? 이거 아, 여기서 한 거야?
아니 여기서
하나씩 맞았네, 어떻게. <laughs> 와, 다 합쳐서 두 개 맞은 거야, 숫자?
5,000원에서
5,000원에서? <laughs> 그래도 다른 거 3개 맞았네. 그래도 4개 다 각자 다르게 맞았구나.
이게 다 맞아야지. 결국 꽝입니다.
아, 근데 야, 아슬아슬하게 저기 했네.
결국 꽝입니다.
야, 5,000원도 안 됐고 내 거 좀 봐봐. <laughs> 불안불안하다. 빡! 빡! 오! 아.
아쉽습니다.
야, 이거 뭐야. 1번? 3번? 아, 3번이 있었구나. 꽝입니다.
결국 다 꽝입니다. 결국 다 꽝입니다. 꽝.
<laughs> 뭐 좀 되나 싶었다. 먹읍시다.
아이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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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괜찮아. 그냥 재미로 한 거니까.
아이고. 언제쯤 1등의 꿈이 이루어질까요?
우리 그거 될 줄 알고 막 꿈꿨잖아. 아까 뭐 1억을 어떻게 쓰고 <laughs> 10억을 어떻게 쓰고 그러잖아.
아이고, 아, 뭐.
저한테 주실 게 좀 있어요.
네?
저한테 주실 게 있다고.
줄 게 있다고요?
아니, 내가 줄 게 아니라 선생님께서 저한테 지불해 주셔야 될 돈이 있다고.
이게 뭐죠?
야, 이씨, 모르는 척하네. 어? 여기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오는 KTX 비용하고 여기 숙박료 지불하셔야 돼요, 선생님.
아,
그거 두 개 합쳐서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그리고 나한테 사야 될 물건 그 9만 원하고 합치면은 선생님이 저한테 지불하실 돈이 좀 많아요.
그래서 총 토탈 한 20만 원?
응. 21만 원인가 22만 원인가 그래. 내가 정확한 거는 청구하겠지만.
저기 10,000원 애들이 시켜 드셔야죠.
아, 21만 원에 때려. 21만 원.
21만 원?
응.
아, 10,000원만 드시세요.
어이, 했잖아. 22만 원에서.
아, 20만 원 딱 합시다. 딱.
안 돼. 뭐, 나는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20만 원 딱 합시다. 20만 원.
아, 21만 원에 <laughs> 나오지도 않잖아.
아, 20만 원 해. 20만 원.
아저씨 나오지도 않아요.
아니, 어떻게 여러분, 저 20만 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딱, 아니, 뭐 1만 원 가지고.
채팅창도 안 뜨는데 뭘 여러분이야.
아니, 지금 여러분, 지금 1만 원 좀 제가, 오늘 제가, 아유, 아니, 제가 이번 여행을 제가 많이 살 거 아닙니까?
그것도 깎아준 거야, 이 사람이 지금. 씨, 어디 가서 지금 후려치려고 그래, 이걸.
제가 또 그리고, 중식 말고 치킨도 사고, 뭐 맥주에다가 뭐.
아, 뭘 샀어, 요즘에. 야, 내가 산 돈이 <laughs> 얼마인데, 씨.
네, 어쨌든 저도 많이 이번에 쏠 거니까, 네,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21만 원 해줄게. 21만 원.
이제 그래요.
22만 원인 거 내가 21만 원 깎아줘. 그것도 세금 뗀 거야.
이 10,000원만 더 깎아주면
아니, 안 돼, 안 돼. 그것도 많이, 많이 애누리 쳐준 거야. 아, 우리도 아는 사람이니까.
10,000원 깎기 이렇게 힘든가요? <laughs>
아니, 주식으로 만회 좀 해봐.
아니, 어쨌든 이번에 주식 잘 되면 느낌은 좋아요. 어쨌든
아, 그거밖에 지금은 당장 수익 날 게 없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거는 그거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 가는 느낌인데 그거 외에는 뭐 수익 나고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뭐 미국 주식 들어가 있는 거,
그거 뭐 몇만 원 안 된다며. 아니, 그러니까 그 이익 난 게 몇만 원 안 된다며.
테슬라.
그 650불에 들어간 거 700불인 거 아니에요?
그죠. 테슬라가 더 떨어지면은 좀 플러스인데, 뭐 만약에 제가 산 평단가보다 낮게 들어가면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아무래도.
응. 한 주당 5만 원씩 난 거 가지고는 좀 애매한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안 봐요? 중국 주식은?
중국 주식은 지금 이게 리스크가 더 크죠.
더 위험한가? 한국보다 더 위험한가?
예, 리스크가 더 크죠. 중국 주식 지금 중국
아니, 그 경제 채널에서 나와서 중국 주식 얘기한 사람 없어요?
주식도 얘기를 하지만 이게,
음. 아, 버핏청도 뭐 알리바바인가 뭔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세긴 하지.
공산주의, 그러니까 이게 주석 말 한마디에 이게 투자한 금액이 다 뺏길 수가 있어요.
아, 그렇긴 해.
뭐 어떻게 저희 채널을 말씀드려도 될까요, 말까요? 제가 일단 제 채널은 아니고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채널입니다.
목소리는 크게 안 들려.
그러니까 제가 경제 채널 PD라고 말씀을 했는데 <laughs> 어떻게 채널 프로그램 명을 말씀드릴까요?
아, 옛날에 말했잖아, 내가 다.
말했습니까? 네.
네, 815 머니톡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많이 좀 구독 좀 해주시고요. 네, 많이 부탁드려요. 뭐 홍보는 <laughs>
거기서 내 것 좀 홍보해봐라 좀. 맨날 홍보해주는데.
저희 채널 근데 그 채널이 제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제가 또 출연자도 아니고 이제 저희 출연자는 저희 회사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대표 나오라고 그래.
제가 어떻게 감히
내가 몇 번 소개시 광고비라도 받아야겠다.
대표의 말을 어떻게 제가, 네?
두 번인가 세 번 소개시켜준 것 같은데. 근데 아무도 댓글을 안 달아. <laughs> 그게 더 웃겨. <laughs> 내 것도 안 달고 거기도 안 달고.
그럼 이제 그러면 미국 주식 중에 어떤 주식을 들어가야 좋을까요?
응. 아, 제일 잘 알면서 왜 나한테 물어보고.
아니, 좀 액면 분할도 한다는 최근에 이슈도 있고.
그거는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이제
그거는 8월 2일 날 결정하는 거고. 주주총회 갔다 오라니까.
그래 적수. 아, 물론 지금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잠재력 제일 좋은 거는 구글이에요.
구글이에요.
잠재력이 제일 좋아 보이는 건 구글이에요.
왜 잠재력이 구글이 왜 좋을까요?
알파벳이잖아요. 그 회사, 그 여기가 A부터 Z까지 하겠다는 거야. 그 중에 G가 구글일 뿐이지 그 외에 하나씩 다 있는 거예요. 지금 안 돼서 그렇지.
지금 A하고 C가 있지 않나요?
아니, 그거는 주식이고 알파벳 A부터 Z까지 하나씩 다 회사를 큰 걸로 상장시켜서 만들겠다는 거야. 그게.
그래요?
그 중에 G가 구글일 뿐이고 아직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은 거야. 밑에 깔려있는 게 엄청 많아요. 걔네가 하고 있는 게. W는 웨이모가 될 거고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A부터 Z까지 다 채워 넣겠다는 거야. 그래서 알파벳이야. 그냥 잠재력이 제일 큰 건 구글이에요. 근데 나는 이제 구글하고는 별로 그렇게 유튜브 빼고는 큰 그 접점을 못 찾아서 내가 그거는 못 하는 거고, 지금 우선 너무 비싸고.
네. 애플이 나을까요?
그건
아니면 구글이 나을까요?
선택하셔야지. 나한테 물어봐. 내가 살 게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하나만 선택해야 돼요.
둘 다 다 괜찮아. 근데 공짜 돈이 있으면 나도 뭐 구글을 생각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응, 공짜로 누가 돈을 그러니까 하나 주겠다 그러면은 구글 달라고 할 거야. 두 번째 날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 갈 곳은 부산 동백역 근처의 마린시티에 있는 라호짬뽕입니다.
던집니다. 병살타 조심해야겠죠. 투수의 유인구에 조심해야 돼요.
갑니다. 아, 모자 안 맞아, 씨. <laughs> 모자 안 맞아. 모자 안 맞아. <laughs> 씨, 어쩌지?
투수 공을 던집니다.
어우, 씨, 안 되는구나.
지금 과감하게
어우, 씨. 아, 너무 안쪽에 있나?
단 3개의 공으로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이번 투수 던집니다. 지금처럼 득점권 주자를 만들어
아, 아이. 내가 좀 너무 멀리 있나?
정말 시원하게 안타를 만들어냈.
김 선생이 좋아하는 건담입니다. 아, 물론 저도 좋아하긴 해요. 저와 김 선생을 <laughs> 연결해준 건담입니다. 이걸로 인연이 시작됐죠. 와, 넓다. 물건 많다. 여러분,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십니까? 107만 원. 107만 원이야. 이게 초합금 혼이라고 완성품 장난감인데 좀 잘 나온 거 있어요. 와, 이게 이제 100번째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재고 있어. 100만 원짜리라서. 아니구나. 아, 73이구나.
깜짝 놀.
아, 이걸 봤다, 이거. 한 판씩만 합시다. 서로. 응.
자,
둘 다 똑같이 엉뚱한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친구야, 같이 가자. 어? 아이 뭐야?
아이상 지상 나오죠.
아, 이거구나. 탄탄면 공방이란 곳에서 탄탄면 가볍게 먹고 스시 먹으러 갈 예정이에요. 또 이거 지나칠 수는 없잖아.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분이 하시는 건가 본데? 이런데도 생활의 달인 나오나? 기본적으로 그냥 탄탄면 먹기로 했어요. 여러 가지 있다, 탄탄면. 그래요. 부족하시면 더 드립니다.
아, 그릇 되게 특이하다. 나는 뭐를 밑에 받쳐놓고 그릇을 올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릇이 이렇게 생겼네.
네,
자, 특이하다, 그릇. 밥 너무 귀엽게 나왔어. 이게 이제 푸다 만 <laughs> 느낌으로. 그래도 요거 이렇게 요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공깃밥 이렇게 놓듯이 놨네.
아니 뭐 더 부족하면 달라고.
맛있겠다.
네,
괜찮네. 땅콩 맛도 잘 나고 약간 걸쭉하면서. 근데 어떻게 이런 프랜차이즈 성격의 식당인데 달인에 나왔지? 이걸 하고 나서 이거를 이제 키워나간 건가? 그냥 놀러 나와서 가볍게 먹을 만한 그런 맛. 파가 있어서 맛있다. 탄탄면이 좀 재미없지 않게 파가 있네.
이거 하나 먹어야죠, 그럼.
아, 처음부터 그거 먹는다고? 이 양심이 없네, 이씨. 이 마지막 피니시로 먹어야지.
아니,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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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원래 이거 초밥도 이런 회전 초밥집은 뭐 크게 해당 안 되는데, 초밥을 먹고 그 생강 있어요. 초절임 했다고 해야 되나? 그거를 먹으면서 이거 입을 리프레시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초밥을 먹고 그 맛을 느끼는 거라서, 저는 이제 초밥집 가도 콜라 같은 건 잘 안 시켜 먹고, 굳이 먹는다고 하면은 녹차 따뜻하게 먹고,
근데 메론 소다를
그리고 메론 소다는 솔직히 얘기하면 패스트푸드점에서 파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내 친구가 알려주고 나서 한 번밖에 안 먹었어요.
저도 맛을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 먹어, 먹어, 먹어. 마셔, 마셔. 다 마셔라, 이 자식아. 아유, 다 가져가라, 이 자식아. 어? 아, 왜 더 마셔? 더 먹고 다 그냥. 네 돈 아니라고 막 시키냐? 응?
취소하세요, 취소하세요. 아, 취소할게, 취소할게.
아니야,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아까 여직원이 와서 이거 미소시루 갖다 줄 때 우리 보고 황당해하는 표정 봤어요? 얘네 뭐야, 선글라스 둘이 끼고 덤앤더머냐고. 아, 그리고 그 표정이 이런 애들이 있었나? 하는 표정으로 <laughs> 나 쳐다보던데? 부산 일정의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갈 곳은 옥생관입니다. 김선생 따라서 감천문화마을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는 어떤 곳인지 잘 모르고요. 뭐 대충 둘러보고 갈게요. 2009년 마을 미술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진행한 다양한 문화사업을 통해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대흉 이런 거 써 있는 거 아니겠지? 뭐 이렇게 길어? 엄청 기네. 대길이야, 대길.
그게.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데? 자, 김선생 연애운 갑니다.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자, 자, 집어넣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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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천생연분으로 거듭날 발전하게 될.
그래.
오, 너무 좋은 것만 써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좋은 거네, 이거. 이거. 어?
갑니다. 남자 연애운. 수년 만에 먹구름이 없고 하늘과 바다와 하늘이 구분 없이 만리가 푸르나 연분이 당신에게 다가올 게로.
아이고.
오호, 이것도 꽃잎이 지고 열매를 맺듯이 홀로 하던 모든 일이 둘이서 하게 되었도다. 혼자 하던 일이 둘이서 하게 되면 가는 곳마다 기쁨과 재물이 두 배로 얻게 되어 또한 이로 인해 1타 3피라고도 한다.
이야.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재미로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거 먹으면서 이제 또 돌아가야죠. 아니, 부산 와서 이거 공주 밤빵을 왜 샀어? <laughs>
아, 기념을 하사 그냥 하사.
유기농 수라당면을 찾았습니다. 야, 이런 것도 파네. 청정원 좋아요. 문 열었네. 그래서 그냥 포장으로 사왔어요. 찐만두, 군만두, 새우찐만두 사왔습니다. 부산에서 잘 놀다 갑니다. 중식당은 3개 정도 들렸고, 뭐 마지막에 돌아가는 열차로 마가만두를 사고 가고 있긴 하지만 세 군데 모두 전반적으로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요. 실패 없이 여행한 것 같습니다. 2박 3일 재밌게 잘 놀다 가고요. 저는 또 다음 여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